지금 디젤만 가지고 오는 게 말이 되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
우와, 살벌한데 여기? 자, 오늘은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콜로라도가 팔리고 있던 와중에 21년 4월 우리나라에 들어온 수입 픽업트럭이죠. 21년 4월 달에는 약간 끝물 상태에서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팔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완전 신형으로 다시 돌아왔거든요. 근데 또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기존 모델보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좀 많은 사람들한테 쓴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출시 행사장에서 서 있는 상태로 디자인 위주로 알아봤다면 오늘은 직접 몰아보면서 주행 느낌도 살펴보죠. 지금부터 환카. 이번 레인저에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가 ADAS입니다. 보통 이 픽업들이 ADAS 관련해 가지고 되게 인색해요. 얼마 전에 새로 나온 렉스턴 스포츠 쿨맨 그 정도 돼야 이제 막 들어가기 시작했고, 콜로라도는 <laughs> 그런 거 별로 없고요. 워낙 구형이라서 이 영상 나갈 때쯤에 신형 출시되는 거 아니야? 이 레인저는 이런 점에 있어서 상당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켜볼게요. 자, 켰어요. 차선 유지 켰고 속도 세팅했습니다. 자, 지금 살짝 왼쪽으로 꺾여진 길이거든요. 왔다리 갔다리 안 하고 잘하죠, 중앙. 오, 잘해. 이 기능 자체는 괜찮거든요. 이 정도면 잘 하는데 아주 사소하게 아쉬운 거 하나. <laughs> 한글화랑 관련된 건데, 이렇게 ADAS를 켠 채로 가다가 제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설정 상태가 취소되잖아요. 그때 계기판에 뭐라고 뜨냐면 무효화라고 뜹니다. 무효화. 무효화 말고 그냥 취소라고 쓰면 될걸 왜 무효화라고 썼을까요? <laughs> 이 레인저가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와일드 트랙도 그렇고 상위 트림인 랩터도 그렇고 2리터 4기통 디젤 터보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디젤밖에 없어. 뭐 저 개인적으로는 디젤 괜찮은데 요즘 시대가 시대인지라 많은 사람들이 야, 지금 디젤만 가지고 오는 게 말이 되니? 라는 지적을 하셨었죠. 이해돼요. 요즘 분위기가 하도 이 타도 디젤을 외치는 분위기여서 뭐 많은 사람들의 이런 반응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때 포드 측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아, 한국 사람들이 디젤을 이런 강한 토크 이런 걸 좋아하시더라. 그래서 디젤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설득력 1도 없습니다.
아니, 저는 좋아요. 저는 이 레인저랑 디젤 잘 어울린다고 보고 연비도 좋고 저는 좋은데 사회 분위기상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겠냐고. 아니, 그러면 요즘 라인업에서 디젤 빼고 있는 다른 브랜드들은 뭐 한국 사람들이 디젤 좋아하는데 빼고 있나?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엔진밖에 없으면 제가 말을 안 해요. 외국에는 3리터 V6 가솔린도 있거든요. 더 양보해서 와일드 트랙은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랩터는 좀 상징적인 차니까 랩터라도 가솔린으로 가져왔었어야지, 6기통으로. 이건 정말 포드코리아 측에서 잘못한 거예요. 이건 제가 어떻게 포장을 할 수가 없어. 자, 그건 그렇고요. 직접 몰아보니 엔진의 회전 질감만 놓고 봤을 때 어떻느냐, 디젤스럽습니다. 아, 그럼 디젤 당연히 디젤스럽지 라고 <laughs> 반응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왜 굳이 디젤스럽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예전에 21년도에 저희가 시승했던 레인저, 걔도 디젤이었습니다. 걔는 제 기억에 유난히 디젤 치고 부드럽고 조용했었던 걸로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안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저도 지금 이게 약간 의아한 부분이거든요. 보통 신형이 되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좋아지기 마련인데, 그때 제 기억보다 오히려 이 진동소음이 조금 더 심해져서 이거 뭐가 잘못된 거지 싶은 의아함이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나름 생각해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최근에 전기차도 그렇고 가솔린도 그렇고 과거보다는 디젤 엔진을 덜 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 경험이, 그 사이에 탔던 차들의 경험이 부드러운 쪽으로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디젤을 탔을 때 좀 더 거칠다고 느끼는 건가 싶은 생각도 좀 들고요. 이렇게 지금처럼 시속 90으로 살짝 정속주행할 때, 이럴 때는 문제 없는데, 자, 지금처럼 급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운전대나 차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디젤 특유의 그 갈갈대는 느낌이 조금 있는 편이더라고요. 뭐 유달리 심한 편은 아닌데, 우리가 2리터 4기통 디젤 하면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의 진동이 과거의 레인저에 비춰봤을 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전달돼서 약간 의외더라. 자, 진동소음은 그렇고 나가는 느낌은 오케이, 무난합니다. 이 레인저 와일드 트랙의 공차 중량을 보시면 제원표상 2400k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 칸, 또 콜로라도 이런 차들의 공차 중량이 2톤 남짓인 것을 감안했을 때 조금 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죠. 205마력, 51kg의 토크를 가지고 차를 밀어내는 느낌 무난해요. 그리고 시내 구간에서 전혀 답답하지도 않고요. 디젤은 마력발, 이 엔진이 회전수를 뿅 띄우면서 차가 경쾌하게 평 나가는 이런 마력발보다는 묵직하게 훅 나가면서 차를 이렇게 토크발로 쭉 밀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타는 차잖아요. 그 토크발은 충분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시내 구간에서 가속 페달을 톡 쳤을 때 차를 밀어내는 느낌은 충분히 괜찮다. 다만 마력발을 필요로 할 때 회전수를 높이 쓰면서 쭉 고속으로 쫙 속도계를 밀어낼 때, 요럴 때는 이런 느낌. 전형적인 디젤 엔진의 이 가속 느낌을 연출해주죠. 저는 오케이, 뭐 힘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변속기 자동 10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단화에 있어서는 10단 정도면 최고죠. 그래서 <laughs> 어떻느냐, 자, 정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꾹 밟아요. 소위 말하는 제로백을 측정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보통의 차들은 아주 가끔 시속 100을 딱 찍는 순간 2단에 물려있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고요. 대부분의 차들은 한 3단 넘어가서 100을 찍죠. 근데 얘는 시속 100 찍는 사이에 한 5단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이 기어 단수를 되게 잘게 쪼개놓다 보니까 가속하는 와중에 엄청 바쁩니다. 변속을 되게 자주 해. 그 바쁜 변속기의 작동을 운전자는 잘 모릅니다. 되게 바쁘게 일하는데 그냥 혼자 바빠요. 운전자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뭐 아무래도 그렇게 잘게 쪼개놓으면 엔진이 최적의 회전수에 머무르는 시간이 더 길 거고 그만큼 연비면에서 유리할 테니까 좋아요. 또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 매뉴얼 모드를 제공해 준다는 거거든요. 여기 기어 노브 왼쪽에 <laughs> N 버튼이 있습니다. 그럼 매뉴얼 모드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N 버튼 바로 앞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기어를 낮추고 높일 수 있습니다. 자, 반응 볼게요. Down, up, up. <laughs> 제가 왜 웃냐면 매뉴얼 모드가 있긴 한데 뭐 이걸 통해서 다이나믹한 운전 재미를 끌어올리겠다, 안 됩니다. 반응이 엄청 느려요. 자, 지금도 가속하면서 up, 자, 다운, 다운은 좀 빠르네. Up은 자, 5, 6, <laughs> Up, 아. 근데 얘는 픽업이잖아요. 이거 느리다고 해서 저 흠잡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 매뉴얼 모드 있는 게 어디야. 좋아요. 일단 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운전 재미를 위해서 쓰라고 놓은 매뉴얼 모드가 아니고 짐 싣고 그랬을 때 괜히 쓸데없이 shift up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단수를 고정해 놓기 위해서 쓰기 위한 매뉴얼 모드라고 보시는 게 맞죠. 또 특이한 게 있습니다. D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시면 이때도 매뉴얼로 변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뭐냐면 이때는 고단에 제한을 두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D에서 10분의 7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면 10단까지 있는데 7단까지만 쓰겠다. 마치 쉐보레의 L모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기판에서 내가 몇 단까지 쓸 건지 설정해 놓는 것도 지금 여기 숫자로 표시해 주잖아요. 이런 거 포드가 옛날부터 썼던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친절하게 계기판에 표시를 다 해주는 점, 이런 것도 마음에 들어요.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이 기어 노브의 디자인에 관련된 건데 보기에는 상당히 예쁘거든요. 막상 손으로 이렇게 쥐면 이 파지감도 좀 별로고요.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주차장에서 후진과 전진을 왔다리 갔다리 할 때 버튼을 누르고 뒤에서 후진으로 밀면 드르르 가다가 R에서 걸려요. 근데 얘는 누르고 밀면 P까지 가버립니다. 힘 조절을 잘 해가지고 R에서 내가 멈춰줘야 돼. <laughs> 밀면 그냥 R에서 딱 걸리는 게 아니고 R까지만 내가 가다가 멈춰줘야 됩니다. 아, 이거 되게 불편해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돼. 브레이크 페달, 미국차답게 초반부터 담력이 꽤 단단하게 들어옵니다. 뭐 이질감 없는 수준으로 딱 적당한 담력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큰 차를, 이만큼이나 무거운 차를 멈춰 세울 때, 자, 이렇게 든든한 페달 담력을 통해서 운전자한테 자신감을 주는 점 마음에 듭니다. 21년도에 들어왔던 레인저 있죠? 걔는 와일드 트랙의 경우에 뒷브레이크가 드럼이었어요. 다행히 지금 얘는 디스크로 바뀌었습니다. 드럼이라고 해서 차가 뭐 설계 안 서고 그런 게 아닙니다. 똑같이 서요. 다만 드럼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 대비 그 뜨거워진 열을 밖으로 배출하는데 불리하잖아요. 이렇게 살살 타고 다니실 때는 상관없어요. 그렇게 브레이크 뜨거워질 일 없습니다. 언제가 문제냐? 뒤에다 트레일러 달았을 때 브레이크에 스트레스가 엄청 많이 가해지는 환경에서 열을 제대로 배출 못하면 브레이크 밀리거든요. 페이드 현상 생겨서. 그럴 때 아무래도 드럼보다는 지금 달려있는 디스크가 한결 낫죠. 오프로드 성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만든 SUV나 아니면 짐 싣는 환경을 가정해서 만든 픽업 트럭의 경우에 on-road에서 살살 달리실 때 핸들링이 띨빵하죠. 근데 이 레인저 괜찮아요. 픽업 치고 on-road에서 꽤 솔직한 핸들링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질감 없어. 제가 지금 이 레인저 와일드 트랙을 3일째 타고 있거든요. 출퇴근할 때 타고 고속도로도 탔고 다양한 환경에서 일상생활에서 타고 다녔는데 그때 몸놀림이 둔하면 아이씨, on-road에서 운전할 때 좀 유쾌하지 않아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레인저는 큰 감점 요인이 없었어요. 이 body on frame 방식이어서 승차감이 통통 튀는 거 말고는 승용차처럼 충분히 일상에서 타고 다니기 적합하더라고요. 이렇게 on-road를 달리다 보면 이 모노코크에 비해서 body on frame은 요철의 충격을 승객한테 되게 솔직하게 그대로 전달해 주거든요. 모노코크는 퉁 하면 그걸 차체가 어느 정도 먹어요. 싹 사라져요. 근데 모노코크는 그 차체를 두꺼운 빔이 가운데 지나가다 보니까 동 하고 여진이 오래 남고 그게 운전자를 울리죠. Body on frame 차들 중에서도 기술적 숙성도에 따라서 느껴지는 게 다르거든요. 콜로라도도 그랬지만 이 레인저도요. 역시 픽업트럭 오랫동안 개발해온 티가 납니다. 되게 짱짱한 와중에 유연해. 바퀴랑 이 프레임이랑 단단하게 되게 든든하게 쫙 맞물려 있는 느낌이 나면서도 바퀴가 자유롭게 움직여. 그러다 보니까 요철을 나름 부드럽게 소화해줘요. Body on frame 방식이 태생적으로 승차감이 안 좋은 걸 좀 감추기 위해서 스프링을 부드럽게 쓰면 괜히 막 바퀴랑 따로 노는 것 같고 바퀴 분리될 것 같고 불안하거든요. 고속주행할 때도 휘청거리고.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약간 역설적이게도 맨날 모노코크만 타다가 이렇게 body on frame 차를 타잖아요. 오히려 재밌습니다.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승차감이어서 운전하는 게 색다르고 나름의 재미로 느껴지기도 해요. 자, on-road에서 느낀 레인저 와일드트랙의 전반적인 주행 질감 꽤 좋습니다. 이 정도면 운전하기 재밌어요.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 저희가 가려고 하는 오프로드 코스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on-road보다 오프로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만들었을 레인저 잠재력을 한번 오프로드에서도 끌어내 봅시다. 과연 잘하려나? 아니야. 지금 차를 걱정할 게 아니야. 내가 잘 갈 수 있으려나? 차 더러워진다. 자, 이제 오프로드에 진입했으니까 사륜 하이로 바꾸자. 구동 방식을. 지금 계기판, 센터 스크린, 또 위에 이 세 군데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정보를 뿌려주니까 이런 것도 편하고. 오! 야, 이제 오프로드 시작이다.
10시 41분.
<laughs> 지금 우리 여기 올라가야 돼.
헐.
야, 씨. 야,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여러분, 아까 저희가 on-road로 올 때는 이륜 모드로 왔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륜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방금처럼 그냥 비포장길 수준에서는 사륜 하이 쓰시면 되고, <laughs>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요 정도 올라가려면 이제 사륜 로우로 바꿔야죠. 사륜 로우는 기어를 중립으로 뺀 다음 4L을 누르시면, 자, 바뀌었죠.
사륜 로우에서는 어드밴스 트랙이 꺼진다고 나오는데, 어드밴스 트랙이 뭐냐면 그 전자식 차체 안전장치 있죠. 뭐 VDC, ESP, DSC 이렇게 브랜드마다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그 장비입니다. 요게 켜져 있으면 바퀴가 헛돌 때 이 컴퓨터가 엔진의 출력을 제한해 버리거든요. 그걸 꺼줘야 헛돌더라도 차가 거기를 탈출할 수 있으니까 스스로 꺼주는 거고요. 자, 사륜 로우로 바꿨고요. 이제 가자. 아씨, 재밌긴 한데 무서워. <laughs> 지금 17도, 이 경사도가 17도라고 나와 있고, 오, 바위 봐. <laughs> 갈 수 있겠지? 야, 근데 전방 상황 보여주니까 되게 편하다. <laughs> 아이씨, 괜히 쫄았네. 항상 이래. 야, 저 갈까 말까, 괜히 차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싶다가 막상 가잖아요? 그러면 <laughs> 그냥 가. 괜히 쫄았어. 오씨, 야. <laughs> 야, 이거는 한번 보고 자. 뒤에 차 없지? 괜히 쫄았어. 후륜 디퍼런셜을 잠급시다. 자, 그럼 후륜 디퍼런셜 잠궜죠? 야, 이거 씨, 후달리는데. 오. 다 왔어, 안 닿았어? 닿을 것 같으면 바로 소리 질러.
오, 오, 이번에야말로 진짜 이거다. 오, 씨. 아, 재밌다, 씨. 근데 사륜 로우 놓고 후륜 디퍼런셜 잠그고 오프로드 모드로 놓고 이렇게 가니까 되게 든든하다. 꾸역꾸역 가잖아 이렇게. 그리고 이럴 때 저속으로 토크를 이렇게 막 우직하게 밀고 나갈 때는 확실히 가솔린 차보다 디젤 엔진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설마 또 나오나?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살벌한데 여기? 지훈아 간다. 오른쪽으로 좀 와가지고. 근데 저쪽은 또 경사가 있어서 헛돌고. 이게 쉬워 보이는데 어렵네 여기는.
오, 형도 헛돌면 안 돼.
아, 이렇게 보면 쉬울걸.
어, 쉽네.
<laughs>
조금 위험했어. 근데 이거 다 할 뻔했어.
아, 진땀나 씨.
A few moments later.
다 왔다. 정자 있다.
오, 다 왔다.
<laughs> 와,
정상, 정상 도착.
와, 다 왔다. <laughs> 되게 뿌듯하다.
정상 도착.
오, 씨. <laughs> 기분 좋다, 야. 오, 여러분, 목표로 했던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오프로드도 이렇게 정복하는 맛이 나네요. 자, 저희가 지금 오늘 타려고 했던 건 다 탔어요. 그래도 디자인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딱 앉으면 시트 포지션 꽤 좋습니다. 픽업 치고 시트 포지션이 꽤 아래로 내려가요. 픽업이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안 내려가도 되거든요. 근데 낮출 수 있어서 제 맘에 쏙 들고요. 사이드 미러가요, 엄청 커요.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큰지 몰랐거든요. 근데 운전석에 앉아서 좌우를 보면 정말 넓습니다. 차가 크기도 하지만 사이드 미러는 더 커서 차선 변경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되게 웃기는 건 제가 그동안 탔던 많은 차들 중에 차선 변경하기 가장 힘들었던 차가 같은 브랜드 포드의 브롱코였었거든요. 걔는 야, 이거는 사이드미러를 그냥 째로 달아놨나? 이거 차선 변경을 할 수가 없어. 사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같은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편에 속해요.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 과거에 비하면 정말 좋아졌죠. 일단 요 12인치 센터 스크린 보세요. 새로 배치인 것도 나름 특이하고요. 또 그래픽도 엄청 세련됐습니다. 메뉴도 많고요. 또 메뉴 구성 자체도 되게 쓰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예쁘고 around view 카메라 화질도 꽤 좋습니다. 이거 봐, 화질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차 크니까 도심에서 복잡한 데서 왔다리 갔다리 할 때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지만 방금처럼 오프로드에 와서도 고마운 장비죠. 이것도 좋고, 야간 작업 시에 차 주변을 밝게 비춰주는 구역 조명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앞에, 그 다음에 모든 구역 좌우 따로따로 다 켤 수 있고요. 이런 것도 좋고, 이 센터 스크린만 놓고 보면 이 픽업 치고라는 단서를 떼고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계기판도 그래요. 여러 가지 정보를 다 볼 수 있고, 트립, 연비, 타이어 공기압, 그 다음에 오프로드 상태 이런 거 다 볼 수 있습니다. 트레일러 조명 상태, 견인 상태, 오, 되게 다양한 정보를 띄워줘서 좋습니다. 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여름 돼서 햇빛이 차 안으로 이렇게 직방으로 때릴 때 있잖아요. 해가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이 계기판 투명 커버에 반사돼서 안 보여. 왜 우리 모니터들 중에도 반사 방지 코팅 안 돼 있는 것들은 형광등이 모니터에 비쳐서 글씨를 못 읽을 때 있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너무 비쳐. 이거는 반드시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건 진짜 바꿔야 돼. 공조장치 조작부도 이렇게 다이얼 버튼 다 있고요. 그 위에 터치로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맨손으로 운전할 때는 터치로 하셔도 되고요. 겨울에 장갑 끼고 막 추울 때 나 탔다 내렸다 할 때, 그럴 때는 다이얼을 통해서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이런 것도 괜찮아요. 좋아. 근데요, 또 단점. 여기까지 아주 좋아. 근데 이 스크린하고 센터 터널하고 만나는 부분의 이음새가 이거 뭐 계곡이야? 이거 그랜드 캐년을 여기다 달아놨어. 그리고 뭐 구석탱이도 아니고 눈에 딱 띄는 곳을 이렇게 벌어지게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아, 미국 차 아직 별로네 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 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래는 USB Type-C A 하나 있고 무선 충전패도 있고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수납 공간도 여기 위에 하나 있죠? 아래 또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아래쪽 수납 공간은 밤에 ambient light까지 뿌려주니까 픽업 치고 되게 세련된 느낌까지 주고요. 컵홀더도 여기 이렇게 숨겨놨고요. 여기 이렇게. 또 오버헤드 콘솔에 좀 특이한 게 있죠. 다른 차들에서 흔히 볼 수 없었던 버튼이 6개 있습니다. 이 그 외부 장비를 차에다 달았을 때 그걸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요거 마치 항공기 조종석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 또 이런 픽업들은 튜닝을 많이 하잖아요. 그 천장에다가 서치라이트를 달 수도 있고 이것저것 많이 달 텐데, 그때 요거 딱 켜면 불 켜지고 꺼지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차 위치마다 이 버튼이 할당되어 있거든요. 요거 보고 다시면 됩니다. 2열은 딱히 말씀드릴 건 없어요. 뭐 대단한 편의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송풍구 있고 그 밑에 파워 아울렛도 있고요. 아, 지금 저희 시승차만의 문제이긴 한데 밑에 그 파워 아울렛 뚜껑이 거꾸로 달려 있어요. 되게 사소한 건데 그걸 반대로 이렇게 조립해 놓으면, 아, 이런 걸 이렇게 조립해 놨을 때 다른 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라고 걱정을 하게 되죠. 시승차만의 문제겠죠. 베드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베드에도 조명 있고 파워 아울렛 있고 레일 달 수 있는 자리 다 마련되어 있고요. 딱 하나, 이것도 단점인데 그 테일게이트 있죠. 그게 쿵 떨어져요. 요즘 렉스턴 스포츠도 그렇고 콜로라도도 그렇고 다 딸깍하면 슥 하고 내려오거든요. 닫을 때도 크게 힘들이지 않고 닫을 수 있어요. 근데 얘만 뭐가 없어. 쿵 떨어지고 무겁게 올려야 돼요. 자, 레인저 저희가 지난번에 출시 행사장에서 다 보여드리긴 했습니다만 다시 봐도 여전히 멋있게 생겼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자 보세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 가운데 이 바가 헤드램프를 뚫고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C자형으로 됐죠. 그 와중에 이 범퍼 중앙의 검정색 파츠도 라디에이터 그릴과 헤드램프 사이로 뚫고 올라왔어요. 뚫고 들어오고 삐집고 올라오고, 이렇게 이 요소 요소들이 짜맞춰져 있어서 되게 단단해 보이죠. 얼굴도 앞으로 끝까지 와서 떨어지니까 되게 당당해 보이기도 하고요. 디자인은 기존 모델보다 정말 13.5배 정도 멋있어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아까 우리 그 오프로드 오면서 지금 front overhang 보면 되게 짧잖아요. 이게 아주 고맙더라고요. 앞에 닿을 걱정은 별로 안 하게 돼. 그리고 오프로드를 정말 제대로 달리실 거면 요거 떼시는 게 낫겠죠. 오프로드 가셔가지고 상당히 자주 망가지는 곳 중에 하나거든요. 자, 레인저 와일드트랙 직접 몰아보면서 다시 한번 이 매력을 찾아봤는데 차는 좋아요. 디젤인 것도 저는 괜찮고요. 가솔린까지 고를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디젤인 것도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on-road 주행 성능 픽업 치고 body on frame 치고 준수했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요, 야, 이 정도 잘 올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걱정 많이 하고 왔거든요. 사람만 잘하면 차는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지금 순정 상태인데도 이 정도 온 거 보면, 야, 진짜 대단합니다, 오프로드. 자, 그래서 on-road 잘 달리죠? 오프로드 더 잘 달리죠? 차는 좋아요. 근데 역시나 또 한 번 말씀드려야 되는 게 바로 가격이죠. 너무 많이 올랐어요. 1300, 1600이 <laughs> 옆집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한 몇백만 덜 올렸어도 이만큼 욕을 먹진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죠. 지금 얘는 신형이 이제 나왔고 머지않아서 쉐보레 콜로라도도 신형이 등장할 텐데 걔가 가격을 얼만큼 올려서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레인저의 성패가 좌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걔가 만약 비싸게 나오면 얘가 알고 보니 혜자였네 싶을 수도 있고, 걔가 만약에 싸게 나오면 아, 잘못된 가격표긴 했구나 라는 평을 또 들을 수도 있고요. 또 내려갈 게 걱정이네요. 지금까지 환카.
왼쪽만 보면 되겠지? 우와. 와, 씨, 내가 서 있을 수가 없어.
조심해, 넘어진다 너.
잘 가는데 그냥? 무난하게. 오, 아. 오, 아.
방금 뭐 차 다니는 소리.
Mudguard 괜찮아요.